마음 법칙이요. 제가 그 최근에 그 책들을 좀 봤는데요. 한 여섯 명 정도에 관한 여섯 명 정도 쓴 그 책들을 본 것 같아요. 제가. 트랜서핑이라는 책 쓴 사람이 있죠. 그 러시아 그 물리학자인데요. 그 사람이 쓴 그 책이 있어요. 하여간 트랜서핑, 리얼리티 트랜서핑인가 해가지고 그 사람이 쓴 책들을 이제 봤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그렉 브레이든인가? 어, 그렉 브레이든. 이 사람도 과학자예요. 이 사람도 과학자인데 잃어버린 기도 뭐 이런 책 쓴 거죠. 그 유명한 사람이죠. 그렉 브레이든. 음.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샥티거웨인. 예, 샥티거웨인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. 작년인가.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제 루이 헤, 루이스 헤이. 이런 사람들 책을 본 거예요. 또 어, 제인 로버츠, 그 세스라는 거에 대해서 쓴 책, 쓴 사람이죠. 제인 로버츠. 그리고 또 한 사람이 파멜라, 파멜라. 파멜라인데요. 이 사람은 네덜란드 여성이에요. 그 하버드에서 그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 예수화라는 책을 썼죠. 예수화, 그 채널링에 대해서 이제 쓴 거예요. 하여간 이 여섯 명을 관한 책을 제가 그 흥미가 있어가지고 이제 본 거죠. 최근에. 그런데 특징들이 다 있더라고요. 그 트랜서핑하고 그 잃어버린 기도 쓴 사람, 브렉 그레이든인가, 이, 이 사람은 과학적인 입장에서 써가지고 설명들을 잘 했어요. 그 과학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예, 이 사람들 그 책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제가 봤을 때 리얼리티 트랜서핑도 그 무슨 말을 하는지는 좀 알겠는데 그 좀 책이 좀 어렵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
하여간 어쨌든 사고, 그 과학적인 사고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분들, 이분들 책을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우리가 마음 법칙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게 확언이잖아요. 어포메이션, 확언하고 또 하나는 심상화죠. 상상하는 거 있잖아요. 상상하는 건데 이 샥티거웨이는 이 상상, 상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상상은 무엇인가, 그 하여간 그 상상 연습하는 거, 거기에 대해서 아주 잘 쓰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상에 대해서, 그 심상화에 대해서 조금 의문점들이 있고 잘 안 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샥티거웨인 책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어포메이션, 확언은 루이스 헤이가 잘 이렇게 그분이 잘 정리해 놓으신 것 같아요. 확언에 대해서는, 확언에 대해서 또 의문점이 있고 확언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좀 혼란스러우신 분들은 루이스 헤이 책을 보면은 많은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로, 제인 로버츠하고 그 세스라는 책을 쓴 사람, 그리고 또 그 파멜라, 이 두 분의 책은 그 트랜스, 그 샤머니즘에서 그 무녀들이 그 트랜스에 올라가잖아요. 트랜스로 들어가는 거죠. 그 경지로. 옛날에 제가 그 샤머니즘 배울 때 그 트랜스, 트랜스에 대해서 많이 좀 그 교수들이 가르쳐 준 거죠. 트랜스. 우리, 우리로 하면 접신한다 그러죠. 접신. 그 트랜스를 이제 로버츠가 하는 거죠. 제인 로버츠. 파멜라도 트랜스를 하는 거죠. 일종의. 그 channeling이라는 것이 그 트랜스입니다. 이제 트랜스죠. 접신하는 거예요. 우리말로 표현하면은, 샤머니즘 말로 표현하면은, 예, 그렇게 용어가 표현되는 겁니다. 접신한다. 그래서 그 어떤 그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나한테 말을 하는 거죠.
그래서 트랜스에 대해서 이렇게 좀 관심 있는 분은, 분들은 제인 로버츠 책을 보시면 돼요. 파멜라도 잘 그 예수아라는 책에서 잘 쓰셨지만은, 썼지만은 이분은 그 기본적으로는 어, 제인 로버츠 그 책에 근거하고 있는 거죠. 제인 로버츠가 아주 여기서는 독보적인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세스라는 책 그 쓰신 분, 독보적인 존재의 트랜스에 대해서는, channeling에 대해서는 독보적인 존재입니다. 근데 이제 최근에 살아계신 분 중에 이제 파멜라도 channeling을 하는 거죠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